네, 안녕하세요. 접니다. 오늘은 진짜로 신기한 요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할 건 바로 뿌셔뿌셔입니다. 뿌셔뿌셔를 먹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부셔서 스프를 뿌리고 먹는 방식일 건데, 오늘은 이걸 끓여 먹을 겁니다. 아니, 아니, 들고기 하지 말고 한번 보세요. 이게 많은 사람들이 이걸 국물이 있게 먹으려고 하다 보니 똥구더기 탕이다 라는 말이 나오는 거지, 제가 하는 방식대로 따라오시면 아마 괜찮은 요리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시작하죠. 우선 오늘 할 메뉴는 양념치킨 맛입니다. 원래 떡볶이 맛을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마트에 팔지가 않더군요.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이걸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이걸로 해도 맛 충분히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물을 올려주고 진행을 하는데, 재미있는 사실이 뿌셔뿌셔에는 상당히 많은 기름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팜유도 기름의 일종이고 녹차 풍미유라든지 해바라기유라든지 많은 기름이 함유가 되어 있는 근본적인 이유가 더 바삭해야 하는 과자다 보니 쌀가루와 밀가루를 같이 섞어서 튀기듯이 만드는 작업을 하는 과정에서 이런 많은 기름이 함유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주 먹는 라면을 끓일 때보다 분리되는 기름의 양이 상대적으로 상당히 많을 겁니다. 이 점을 말하는 이유가 아까 말했던 국물이 있게 만들 수 없는 이유기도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뽑아야 하는 건 면 그 자체의 면발만 쓱 가져오고 따로 소스를 만들어서 먹어야 맛있는 요리를 먹을 수 있다는 건데, 소스라고 해봐야 솔직히 진짜 별거 없어요. 일단 뿌셔뿌셔에서 나온 수프를 꺼내서 그릇에 부어줍니다. 그리고 케찹을 한 스푼 넣어주고 고추장, 다진 마늘, 설탕, 간장을 1대1대1대1 비율로 넣어주고, 윤기가 있게 먹고 싶은 분들은 물엿을 넣어주면 됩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안 써도 괜찮습니다. 필수사항 아니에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대충 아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정말 기본적인 양념치킨 소스입니다. 요리가 이렇게 간단합니다. <laughs> 여기서 궁금하신 분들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내가 먹던 비빔면이나 그런 것들에는 다진 마늘이 안 씹히던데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우리가 먹는 제품들에는 통으로 양파를 쓰거나 통으로 뭔가를 다져서 쓰는 경우는 소수의 경우의 수를 제외하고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뭘 쓰느냐? 매우 매우 간단합니다. 우리가 먹는 제품들에는 양파 분말 가루, 마늘 분말 가루 형식으로 가루를 사용해서 제품을 만드는 경우들이 매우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따로 씹히는 느낌을 받을 수 없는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가 그거이기도 하고요.
여튼 이렇게 하고 소스에 토마토 케첩이 들어갔다 보니 뜨거운 열에 가열을 시켜서 맛을 조금 더 끌어올려주는 작업을 해주면 맛은 조금 더 진해집니다. 재밌는 사실이 이게 설탕을 아까 넣었잖아요. 설탕은 단맛을 내주는 역할도 분명히 할 수는 있겠지만 다른 이유로는 맛을 끌어올려주는 이게 재료다 보니까 불에 열을 가하면 굉장히 맛이 좀 더 진해집니다. 이게 귀찮다고요? 그냥 드세요. 그냥 드셔도 됩니다. 근데 불에 한번 가열을 한 거하고 그렇지 않은 거하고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은 차이점이 있을 겁니다. 이거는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먹을 준비를 해서 면만 따로 그릇에 담아주고 아까 만들었던 소스를 비벼준 다음 섞어서, 아참, 집에 파슬리가 있는 분들은 무조건 넣어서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파슬리가 없다고요? 그럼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안 넣어도 맛은 분명하게 있을 겁니다. 이거 다른 사람 몰래 만들어주고 이거 뭘로 만든 건 줄 알아? 하고 뿌셔뿌셔라고 하면 절대 안 믿을 겁니다. 아마 정말 맛있을 거예요. 진심으로요. 진심으로요. <laughs> 여튼 오늘 요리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요리는 지금 판매하는 모든 뿌셔뿌셔의 종류를 끓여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 항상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 빠이요. 끝.